안녕하세요. 영혼의차원상승 시간입니다. 전번 시간까지는 스메르에 대한 그 기록, 그 점토판에 새겨진 모든 기록, 또 뭐 성경의 기록, 뭐 이런 걸 가지고 또 다른 영세의 기록, 이런 걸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텔레파시 하는 것과 못하는 것과의 관계예요. 텔레파시를 못하기 때문에 인간은 텔레파시 하는 그런 존재들한테 고개를 숙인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은 인간의 본연의 일을 하기 위해서 여기 나왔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들이나 저나 나 자신의 본연의 일을 하기 위해서 여기 와 있어요. 모든 것이 사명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텔레파시하는 거기다가 정신을 팔으면은 거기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모든 것을 과거를 알 잡히게 돼요. 왜 과거를 하느냐? 우리의 역사의 기록이에요. 이 우주는 복사기라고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어요. 우주는 복사기예요, 복사기. 우주는 복사기인데, 복사기라는 게 뭐예요? 우리 하는 모든 과거 일이 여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의 디엔에이도, 우리 디엔에이도 우리의 정보가 여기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하는 모든 행식이 복사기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록을 이를 읽어요. 뭐로? 텔레파시로 읽어요. 텔레파시로. 텔레파시로 이걸 읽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그 무당이죠, 무당. 응? 무당도 텔레파시로다가 읽는 거예요. 그걸 사용할 줄 아는 거예요. 왜 무당만 사용하고 우리는 사용을 못하느냐? 그것이요, 사람이라는 것이, 아, 숫자로 한번 표시하면은, 뭐 영에서 일, 이, 삼, 사 쭉, 여기까지 다 해당돼요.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뭐 조금 더 나은 사람, 머리, 이 저기, 그, 이 모든 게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그런 얘기도 있죠, 성경에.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 자체가 다 사람이 틀려요.
우리 사람도 보면은 팔, 다리 뭐 이게 합해가지고 선을 이루는 거예요. 이 어떤 사람은 그 아무것도 그 말을 못하고, 어떤 사람은 또 그 영계욕을 잡아서 얘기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또 그 조상들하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외계 존재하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뇌파 파동에 의해서, 파동, 뇌파 파동에 의해서 사람이 참 천층 만층, 참 구만층이에요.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 이 사람이 우리는 텔레파시를 못하는데 텔레파시 하려고 애를 쓰면 안 돼요. 그렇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텔레파시 하려고 계속 했으면은 이게 잘못된 신이 들어와요. 신이 들어온다고. 우리는 신을 받기 위해서 여기 땅에 온 게 아니다 그랬죠. 신이. 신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 우리 신이라는 거는 사후세계에 있을 때 신과 있었어요. 사후세계. 어? 사후세계에 있을 때 이걸 다 알았어요. 이건 신들 다 알았어요. 근데 우리가 몸을 입고 여기 오면서 신이라는 거하고 구분돼서 머리를 떨어진 거예요. 왜냐? 우리는 우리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신과의 거리를 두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신의 목소리를 들으면 안 돼요. 신의 목소리. 응? 신의 목소리를 들으면, 목소리를 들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신의 목소리를. 우리는 육을 입고서 여기서 이웃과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깨달음으로 이어지는 그 방향을 택하기 위해서 여기 온 거예요. 우리는 전생의 모든 업에 의해서 이 땅에 왔다고 제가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텔레파시라는 신의 목소리에 잡히면은 우리 인간은 잡혀요. 왜냐? 낮은 영혼이기 때문에. 우리가 낮은 영혼이야. 우리 인간은, 인간은 낮은 영혼이기 때문에 잡힌단 말이에요. 우리는 영혼이 여기, 우리가 사후세계에 영혼으로 있었잖아요. 그 영혼이 이 땅으로 내려오면서 낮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낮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땅에 내려와서 몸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낮은 영혼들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육의 옷을 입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에 살기 위해서, 육신이 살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면서 살아요. 건강이 최고인 거 뭐냐 그렇게 사투를 벌이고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육의 옷을 입으니까 우리가 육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육의 건강을 자꾸 자꾸 그래요. 육의 옷을 입어요.
응? 육의, 육의 옷을 입으니까 자꾸 건강을 찾는 거예요. 근데 육의 옷을 입으니까 건강을 찾는 거하고 우리 영혼이 차원 상승이 되면서 건강을 찾는 거고 차원이 틀려요. 육의 옷을 입고 위해서 이 건강을 위해서 살면요, 영과는 거리가 멀어져요. 영, 영과는, 영과는 반대예요. 영. 영혼과는 반대라 이 말이에요. 영, 영혼과는 반대예요. 건강만 자꾸 자꾸 해서 이 육의 옷을 자꾸 건강하게 하려면 영혼은 자꾸 낮아지는 거예요. 영혼이 높아지면은 육의 옷은 저절로 좋은 게 와요. 이게 먼저예요. 영혼이. 내 영혼 상승이 먼저예요. 영혼 상승이 되지 않고 육의 옷을, 육의 옷을 입고 자꾸 건강만 찾으려면 자꾸 이건 낮은 거, 낮은 쪽으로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이 영의 세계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살면서 그저 먹을 것, 입을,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아야 돼요. 이걸 더 많이 끌어들이고 이렇게 막 여기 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남을 도와줄 때요, 천 원 있는 사람이, 천 원 있는 사람이 백 원을 도와주기가 쉬워요. 그죠? 백 원을 도와주기가 쉽단 말이에요. 있는 걸 도와주기가 쉬워요. 근데 돈이, 자, 요걸 또 말씀드릴까요? 그, 일억이 있어요, 일억. 일억 있는 사람, 이거 십분의 일이에요. 숫자로 십분의 일. 천 원 있는 사람은 백 원 도와주기가 쉬워요. 근데 일억이 있는 사람은 천만 원, 천만 원을 남을 도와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똑같이 십분의 일이에요. 천 원에 십분의 일은 백 원이죠. 천 원 있는 사람은 백 원 도와주고, 천 원 있는 사람은 오백 원 도와주기도 쉬워. 내가 천 원에서 오백 원 도와주기도 쉬워요. 일억 있는 사람은 같은 프로테이지만 천만 원 도와주기가 힘들어요. 뭐 오천만 원을 도와줘요? 여기 오백 원 도와주기 쉽다 그러죠. 오천만 원을 도와줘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돈이라는 이거를 재물이라고 얘기했죠. 이 재물은, 재물은, 재물은 영과 하나님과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런 얘기도 성경에 있는 게 바로 그런 이유예요. 재물 쪽으로 자꾸 가면은 옷을, 유교 옷을 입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만 자꾸 가게 되면 영혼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영혼 차원 상승이 안 돼요. 자꾸 돈 쪽, 재물 쪽으로 가면은 영혼이 상승되면은 재물은 저절이, 저절로 와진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먼저 그 항상 제가 강론하는 게 뭐예요? 나무 열매가 이렇게 열렸는데 이게 나무예요. 어? 나무예요? 자, 나무가 나무 열매가 이렇게 열렸는데 열매가 자꾸 열리려고 애를 쓰면은 여기선 영양이 공급이 저절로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걸 꼭 그래서 나무에다 꼭 비교하는 게 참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는데, 열매가 자꾸 열리면 여기서 양분이 저축이 돼요. 양분이 계속 와요. 그래서 항상 열매를 봐야 돼요. 열매가 우리 이제 영혼이라고 볼 때, 영혼. 어? 영혼이 잘 되려고 그러면은 이 나무에서는 자꾸 영양이 공급돼요. 영혼이 잘 되려고 하면 이 우주에서는 이, 이 인간 영혼한테 자꾸 도와줘요. 자꾸 도와준단 말이에요. 이게 또 철학의 얘기도 있죠. 어? 스스로 돕는 자는 하늘이 돕는 거예요. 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거예요. 자기 스스로 누구를 도와주려고 하는 게 영혼이 깨끗하게 되고 영혼이 맑은 사람은 누구 자꾸 도와주려고 그래요. 어? 그럼 그렇게 스스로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은 하늘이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뜻과 마찬가지예요. 내, 내 열매가 자꾸 잘 되려고 그러면 이 나무에서 자연히 영양이 공급돼요. 또 여기 이 줄고리도 굵어져. 줄고리도 굵어져. 어? 기본, 기본이 굵어진다, 이 말이야, 기본. 통로가 굵어져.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끊어지질 않아요. 열매가 굵어지면 끊어질 것 같죠? 안 끊어져요. 그래서 이것도 굵어지고 나, 여기도 굵어지고 이게 전체가 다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영혼이 이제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뭐든지 먼저가 뭐예요? 영혼이 잘된 같이, 영혼이, 영혼, 영혼이, 영혼이 잘된 같이, 영혼이 잘된 같이, 보험사에 잘 되고, 모든 보험사에 잘 되고, 강건해진다 이 말이에요. 강건해져, 강건, 강, 강건해져요. 이거를 육신의 영혼을 자꾸 하려고 그러니까, 육신의 영혼, 야, 자, 육신의 건강만 자꾸 찾으려고 그러니까 영혼에서 떨어져요. 또 그러다 어떻게 돼요? 시험 나간다면 시험 당해. 시험 당해요.
여러분, 시험이라는 게 뭐예요? 시험. 시험. 에? 내가 영혼의, 영혼적인, 영혼 차원 상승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시험 당하는 거예요. 물질의 시험을 당하는 거예요, 물질. 에? 물질의 시험을 당하는 거예요. 물질의 시험을 당하면 여기서 낙오돼, 낙오돼. 지금 우리 여기 사는 건요, 가난하게 살던 부자에 살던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 사는 거는 언젠가 몸을 빨리 벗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백 년 산다 그러면, 지금 백 세 시대 백 년 산다 그러면 빨리 백 년을 사는 동안에 나의 깨달음을 빨리 깨닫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해야 돼요. 우리는 깨달음을 가지고, 우리 영혼이 깨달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깨달음이 없이 저 갈 수가 없어요. 공수래 공수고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공수래 공수고 <laughs> 공수래, 에? 공수고, 에? 빈손 들고 왔으니 빈손 들고 간다 이 말이에요. 에? 올렸자 갈 것자 빈손으로 빈손 들고 간다. 이러니까 인생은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빈손 들고 왔지만 갈 때는 가져가는 게 있어요. 뭘 가져갈까요? 내 영혼의 성장을 갖고 가야 돼요. 내 영혼의 성장. 내 영혼의 성장. 내 영혼의 성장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깨달음의 깨달음. 내 영혼의 성장은 바로 깨달음이다. 이 말의 깨달음. 에? 내 영혼의 성장은 바로 깨달음이에요. 이 깨달음이 없이는 이 땅에서 계속 윤회하는 거예요. 왜냐? 깨닫기 때까지, 깨달을 때까지 윤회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차원 상승을 못해요. 차원 상승은 깨달아야만 차원 상승을 하는데, 차원 상승을 못하니까 어떻게 돼? 깨달음을 없다는 거야. 깨달음이 없다는 거야. 그럼 계속 깨달기 위해서 육신으로 와서 고통을 받는 거예요. 고통을 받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요, 고통 중에 깨닫게 돼 있어요. 에? 또 고통 중에 남을 이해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고통이 없이, 여러분 고통이 없이 어떻게 기쁨이 있어요? 맨날 기쁨만 있으면 그게 기쁜 거예요? 고통이 있을 때 기쁨, 저 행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에? 또 고통에 있을 때, 아, 남도 저렇게 고통, 남의 고통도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제 이런 모든 거를 우리가 알 때, 알 때 어느 존재한테 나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행복기도, 행복기도. 행복을 위한 기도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무슨 일이 안 됐어요? 사업이 안 됐어요? 하나님한테 빌어요. 하나님 해주옵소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기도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를 하지 말아야 돼요. 기도하기 전에 뭐? 뭐? 이미 하늘은 있어야 될 걸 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기 전에 이미 있어야 할 것을 안다 그랬어요. 에? 어떻게 있어야 할 걸 알아요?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노력, 노력. 에? 열심히 노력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열심히 노력하면은 저절로 기도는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기 전에 이미 알고 있어요. 노력을 하기, 노력을 하라요. 노력을 해. 노력을 하지 않고 기도를 하면은 기도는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 해주옵소서 돈 받쳐서 해주면은 그거보다 더, 뭐, 더 좋은 게 어딨어요? 아, 재물 있는 사람은, 재물 있는 사람은 만날 부자로 살겠네. 만날 건강하게 되겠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행복을 위한 기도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요? 내가 고통 중에 깨닫기 때문에, 내가 고통이, 고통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또 고통이 있는 중에 남도 이해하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자꾸 고통 중에 깨달아가는 거지. 행복을 위한 기도에서 행복이 왔다. 그런 게 깨닫는 걸까요? 아, 기도를 했더니 행복이 왔어요. 깨달을까요? 이건 못 깨닫는 거예요. 이건 외계 존재한테 자꾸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신들이라는 존재. 제가 그 스마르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죠. 성경에 나오는 신이라는 존재한테 있죠. 신. 예? 이런 존재한테 자꾸 얘기하면은 뭐 줄 것 같죠? 절대 오지 않아요. 절대. 우리가 뭐 기도하고 그러면, 기도하고 그러면, 어? 언젠가 얘기해서 천군 천사가 내려온다 그랬죠. 천군 천사. 어? 천군 천사. 이 천군 천사는 절대 내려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내가, 내가 내 영혼이 상승될 때 천군 천사가 만나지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는 내 영혼이 낮은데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나를 구해요? 절대 그게 아니에요. 내 영혼이 자꾸 높아질 때 천사를 만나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죠? 내 영혼이 자꾸 높아지면, 왜냐? 그 고차원 공간엔 천군 천사가 많기 때문에. 내가 그 천사의 대열에 들어가야 그들을 만나는 거지. 내가 낮은데 그들은 내려오지 않아요. 예? 기도한다고 내려와요? 절대 안 들어와요. 기도하는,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깨달아서 이들을 만나는 위치에 올라가, 내 영혼이 상승된 위치에 올라가야 이들을 만나는 거예요. 이런 뭐 천군천사가 내려온다, 뭐 이런 걸 가지고 자꾸 우리 인간들을 꼬드겨가지고 성경상에 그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성경은. 그 만들어 놓은 얘기를 가지고 그걸 갖다가 계속 주입시켜가지고 성도들한테 어? 세뇌시켜서 그걸 따라가도록 만들어. 그 또 그런 그 또 그룹들이 성경에 그, 그, 저, 어? 교회 그룹들이 모여가지고, 아, 진짜 복이 오는 줄 알고. 자기가 잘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그 못하는 사람은 뭐예요? 복 못 받는 사람은 뭐예요? 어? 복, 복 못 받는 사람은 뭐예요? 복 못 받는 사람은 뭐냐고. 이건 뭐라고 그래요? 아, 기도가 나, 기도가 덜 돼서 그래. 아, 기도의 효험을 보면, 아, 기도를 더 해야 돼. 기도, 맨날 기도해. 새벽 기도, 무슨 기도, 기도, 기도. 아, 교회 가면 기도가 얼마나 많은 거예요? 제가 교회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어? 기도하려고는 어떻게 해요? 행하면 올려요. 행하란 말이에요. 뭐든지 행해요. 행했을 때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지. 행하지 않고 절대 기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제 지구는 그런 거를 다 이제 알고 있어요. 아, 기도가 아무 소용이 없구나. 아무리 기도해도 되지 않아요. 좀 그런 사람들은, 그런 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해서 됐다고 그러는 사람은 자기가 잘해서 된 거예요. 어? 기도해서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기도해야 된 그, 이제 이런, 제가 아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많죠. 교회 가지고, 하, 돈만 바치고 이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이 사회에 대한 깨달음은 전혀 없고, 오직 거기다가 돈만 바친 거예요. 그런, 그런 교회가 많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교회, 그 잘못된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껍질이, 종교의 껍질, 종교에서 그렇게 돈을 받아요. 종교에서 돈을 받는단 말이에요, 종교에서. 어? 종교에서 돈을 받아야 종교에서 돈을 받아. 어? 더군다나 어떻게, 어떻게 하고 돈 받아요? 십자가 만들어 놓고, 어? 이 안에서 헌금 받고, 교회만 비우고 여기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주 여기서만 이루어지는 못된 행동이에요. 이거 못된, 못된 행위. 에? 못된 행위예요, 이게. 헌금을 여기 가져오면 안 돼요. 내지도 말고 받지도 말아야 돼요. 이 헌금을 가져오기 전에 어떻게? 이 헌금을 내 이웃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이웃. 이웃. 어? 내 이웃을 위해서 쓰는 거야, 이웃. 이 헌금을 내 이웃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 보험 같은 거 많이 들죠? 보험. 나를 위해서 보험 들죠? 그러면 내, 내 육신을 위해서 보험 드는 거예요. 그죠? 내 육신을 위해서 보험 드는 거예요. 내 육신을 위해서. 내 육신을 위해서 보험 들죠? 내 육신을 위해서 보험 드는 게 아니고 내 이웃에다가 보험을 들으면 내 영혼에 보험이 드는 거예요. 이웃을 도우면요, 내 영혼에 보험을 드는 거예요. 그러면 영혼이 잘 돼요. 영혼이. 영혼이 잘 된다. 응? 영혼이 잘 된다. 내 영혼이 잘 되면 어떻게 돼요? 아까 그랬죠? 강건해져요, 강건. 강건해진다. 응? 또, 보험사에 잘 된다. 응? 보험사에 잘 된다. 보험사에 잘 되고 강건해진다 이 말이에요. 내 영혼에다가 보험을 들어야 돼. 영혼에, 영혼에 보험을 들려면 어떻게 돼? 내 이웃을 도와야 돼요. 내 이웃과 나눠야, 나눠야 돼요. 그럼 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이건 지금 육신을 위해 보험 드는 거죠? 육신에서 아무리 보험 들어보세요. 이 순간적으로는 괜찮아요. 그러나 이분들이 보험 여기에 드는 것 때문에 이 영적인 것과 멀어진다 이거 영적인. 영, 영혼과 멀어져요. 자꾸. 이 물질을 자꾸 사랑하게 돼. 돈을 벌어야 여기 육신을 위해 보험을 드니까. 그죠? 그래서 영혼과 멀어진다 이거예요. 우리는 영혼에다가 보험 들어야 돼. 보험, 영혼. 영혼에다 보험 드는 거 어떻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그거 바로 영혼에다 보험 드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내 영혼에 보험 들으면, 아, 내 영혼이 잘 된 같이 보험사에 잘 된다는데, 그죠? 내 영혼이 잘 된 것이 보험사에 잘 된다는데, 또 강건해진다는데, 어이구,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모두 다 내 영혼에다가 보험을 들어요. 내 영혼에. 못된 행위 이런 데다가 가지 말고, 이게 다 못된 행위예요. 이게, 이게, 그, 여기, 저, 교회에다가 갖다 돈 바치고 이게 다 못된 행위예요. 여기다 돈 갖다 바치지 말고, 이 돈을, 헌금을 이거 어떻게 해요? 헌금 이걸 남을 위해, 이웃을 위해서 쓰란 말이에요. 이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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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 그죠? 여기 돈 갖다 바치는 행위 뭐라고 그랬어요? 못된 행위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못된 행위예요. 여기 교회 바치려고 남 못 도와줘요. 자기 자신의 깨달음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이 땅에 깨달음을 갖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계속 바치면서 있다가, 바치고 있다가 죽었어. 어디로 가? 또 바치는 대로 간다 그랬어요. 또 바치는 대로 간다 그랬어요. 공동사회가요. 우리 지구영단은 공동사회에 많아요. 사후세계 공동사회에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럼 계속 바치다가 죽은 사람은 거기 가서도 바쳐요. 뭘 바쳐요? 거기 가면 정신을 바쳐. 우리 여기는 돈이죠. 지상은 삼차원 돈이죠. 그러나 거기 가면 정신을 바쳐. 계속 바쳐. 그렇기 때문에 깨달음은 전혀 없는 거예요. 어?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다시 땅으로 와서 깨닫는단 말이야. 다시, 다시 깨달아요. 그러니까 그 길을 택하면 되겠어요? 우리 빨리 여기를 못되는 길을 없애야 돼요. 못된 길을 없애야 돼요. 지금 그래서 그 자꾸 그 너희는 빛이라, 또 그런 애 빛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어? 너희는 빛이라. 내 빛을 발산해야 돼. 빛을 발산해야 되는데 내가 돈을 갖다가 바치는 게 빛으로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이 모든 잘못된 껍질이 지금 벗겨지고 있어요. 이 지구의 종교의 껍질이, 지구의 종교, 지구가 꼭 여러 우주에 지구에만 종교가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아주 낮은 데 와서 여기서 낮은 차원으로 와서 깨달아야 되는데, 행동으로 깨달아야 되는데, 이 텔레파시를 못 드니까 종교라는 프레임에, 프레임에 씌었어. 에? 종교라는 프레임에 씌웠단 말이에요. 그게 못 벗어나요. 그래서 이제 그 벗어날 텐데, 어떻게 벗어날까? 지구가 상승돼, 지구가 차원 상승되면서 모든 게 이제 벗겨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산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에? 그 성경에 있죠? 다 그런 것이 이제 벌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나요. 에? 종교라는 건 필요 없다. 종교라는 건.
종교라는 건 오직 지구에만 덮어있는 하나의 프레임이에요. 지구 위에 올라가면요, 종교라는 게 없어요. 내 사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가두는 공동사회, 그 종교라는 공동사회로 내가 죽어서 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데 가지 말고 여기 살아있을 때 남을 위해 살고 남을 도와주면서, 어? 꼭 내가 돈이 있어야 남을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정신으로 도와줘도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 살면서도 남을 위해 좋은 일하고 봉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 볼 때, 아, 저 사람은 돈도 없으면서도 저렇게 봉사에 열심히 하는구나. 어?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봉사를 열심히 하게 되면 그건 뭐 저절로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돼 있어요. 자연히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게 내 영혼이 잘된 같이에요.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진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종교는요, 지구에 있는 종교는 다 한 꺼풀, 두 꺼풀, 양파 껍질 벗기듯이 다 벗겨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종교에서 빨리 나와야 돼요. 종교라는 건 우리를 가두는 양식장이나 말씀 제가 드렸어요. 우리를 가둬요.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가두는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종교는 가두는 하나의 그 단체밖에 안 돼요. 가두는 노예 생활을 하기 위한 가두는 단체예요. 우리는 여기 빨리 벗어나야 돼요. 우리의 인간의 능력은 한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가둬서 내 능력을 잊어버리지 말란 말이에요. 능력이라는 뭐예요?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나오는 것이 내 능력이에요. 남을 사랑할 수 있어야지. 교회를 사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라는 건 뭐예요? 자꾸 돈만 걷어서 자꾸 넓힌다고 그러세요? 이 교회의 폐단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보험을 어디다가 들어요? 내 이웃에게 들자 이 말이에요. 내 이웃을 도우면 되는 거지. 교회 나가서 교회 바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교회 바치면은 그 바치는 것 때문에 또 사후에도 그런 곳에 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